자, 여러분 매입매출전표 칠월 칠일 날짜를 변경하시고요. 칠월 칠일. 자, 수리회비 했네. 수리비. 수리하고 세금 계산서. 세금 계산서 나왔으니까 오십 일 과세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자, 오십 일 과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리. 공급가가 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고요. 거래처는, 거래처가 어딥니까? 수리왕. 수리왕. 그리고 전자는 일 번, 분개 유형에서 혼합은 삼 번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대금은 보통예금으로 지급했고요. 여기는 수선비로 회계 처리를 하래요. 그런 말이 하나 안 나와도 우리는 수선비로 할 거예요. 자, 차변의 수선비. 네, 여러분 오백 번대가 아니라 팔백 번대 맞나요? 꼭 요 비용은 확인해야 됩니다. 팔백 번대. 그리고 대변에, 대변에 다 같이 뭘로 회계 처리해야 돼? 보통 예금으로 지급했습니다. 보통 예금으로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일반 전표하고 매입매출전표는 회계 일 급하고 똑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회계 일 급하고 세무 이 급을 같이 응시해도 된다 이런 얘기야. 다음, 제품을 판매하고 증빙이 현금 영수증 동그라미. 그러면 현금 과세 이렇게 해야 되겠네. 자, 그러면 이건 너무 쉽다. 그죠? 팔월 이십일 갑니다. 팔월 이십일. 그러면 이십이 번 현금 과세고요. 그리고 품목은 제품. 그리고 공급가액은 얼마야? 천만 원. 아니, 백만 원인가? 백만 원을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아, 잠깐만요. 꼭 이게 헷갈려요. 백만 원에 십만 원 이렇게 다시 쓰면 돼요. 그 다음에 김성호인가요? 김성호. 자, 그 다음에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일 번, 아, 지급이 아니라 회수지요. 일 번 현금. 제품 매출 맞고요. 예, 입금 들어왔습니다. 엔터. 줄 바뀔 때까지 엔터 쳐주세요. 다음, 예, 다음 삼 번 보시면 구월 십이일 날 영국의 오티피사에서 제품을 수출했습니다. 수출, 그러면 우리는 유형을 십육 수출로 갈까요? 구월 십이일 날, 구월 십이일 날 몇 번 수출이라고? 십육 수출, 십육. 품목은 뭐라고 할까? 여러분 제품이라고 씁니다. 수량 단가 안 나왔으면 넘어가도 되지요. 여기다가 이걸 수량이라고 해도 되겠다. 십만 달러, 아, 단가가 십만 달러라고 여기다 수량에다가 십만이라고 써볼까? 곱하기 계산기 역할 하게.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수출하는 날 어, 선적일이 선적일이 구월 십이일 동그라미 구월 십이일의 환율 천백오십 원을 곱하면 일억 천오백이 나오지요. 이것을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영어로 O자 하나만 쳐봅시다. 예. 그리고 직수출은 코드번호 여기 유형에 일 번 엔터. 분개 유형에는요, 여러분 이것을 외상으로 했다 그랬나요? 구월 삼십일에 받기로 하다 이 말이 외상으로 했다는 거예요. 외상은 몇 번? 이 번. 이렇게 이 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분개가 끝나는 거잖아. 그죠? 예, 이렇게. 다음. 자, 여러분 이렇게 분개 끝났죠? 오케이, 어려운 거 아닙니다. 다음 삼 번, 사 번 갑니다. 원재료 중에서 원가 이백만 원의 매출거래처 동행의 명절 선물로 제공했다. 거래처에 선물을 제공했다. 그러면 다같이 접대비, 접대비죠. 팔지 않고, 여러분 이것을 불공하고 어, 헷갈려 하는데, 어, 그럴 수 있는데 불공이라고 하는 것은 매입이고 세금 계산서가 나와야 돼. 그래야 불공이야. 이것은 불공 아니야. 접대비는 접대비인데 불공 아니야. 알았어요? 예, 팔아야 할 것을 갖다가 선물 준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은 주의할 점 여기서 보세요. 원재료를 갖다 선물했으니까 원재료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거 적요 원가로 합니다. 원가로. 적요 팔 번 걸어줘야 해요. 팔지 않고 다른 용도로 썼다 이 말이지. 적요 팔 번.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여기 부가세가 중요해요. 부가세. 부가세는 여러분 판매가, 시가의 십 퍼센트. 여기 공급가는 판매가로 요거 하는 거예요. 판매가로. 판매가. 요거 삼십만 원이 부가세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가 삼십만 원이 나와야 돼요. 부가세가 얼마 나와야 돼? 삼십만 원. 그래서 대변의 부가세 예수금은 삼십만 원이 떼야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입력을 해볼까요? 어, 입력을 하러 갑니다. 입력을 하러 가자고. 어, 구월 십팔 일로 갑니다. 구월 십팔 일. 십팔 일로 들어오시고, 자, 유형은, 자, 여러분, 유형이 뭐예요? 그러면, 야, 여러분, 유형도 중요해요. 자, 매출과 관련돼요. 매출해야 할 것을 팔지 않고 여러분 접대를 했어요. 그게 바로 간주공급이죠. 사업상 증여 십사 건별로 합니다. 유형은 십사 건별. 증빙이 없다 이 말이지. 그래서 제품이라고 원재료라고 할까요? 어, 또는 뭐라고 할까요? 어, 선물 이래도 되고요. 선물이라고 쓸까? 그냥 간단하게 품목에다가 선물. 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예, 예, 여기다가 선물이라고 쓸게요. 자, 금액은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삼백만 원을 여기다 써야 돼요. 어, 이거 어렵네. 여러분 다시 한번 삼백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왜요? 판매할 때 공급가가 판매한 가격이 삼십만 원이다. 시가로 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거래처는 동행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분개 유형에서는 혼합이라고 쓰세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다가 제품 매출한 건 아니에요. 원재료 대변에 원재료라고 쓰세요. 저기요 여러분, 저기요 여기다가 걸어요. 저거 저기요 걸어야 돼. 저기 여기 여기 조그만 칸 팔 번을 여기다 걸어야 돼. 여기까지 따라왔나요? 자, 여기다가 금액도 바꿔야 돼. 금액이 원재료가 금액이 얼마짜리예요? 원가가 얼마예요? 원가가 원가가 이백만 원입니다. 이백만 원. 그리고 차변에 차변에 뭐라고 합니까? 요것이 바로 접대비다. 여러분 요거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그쵸? 팔백 번대 접대비. 여러분 이백삼십만 원이 접대비가 되는 거예요. 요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예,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여러분 오 번 문제를 가봅니다. 오 번. 자, 오 번 문제는 어떤 문제냐 봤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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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보면 문구류를 현금으로 구입하고 현금 영수증 동그라미, 문구류는 소모품 B로 처리하기로 했고, 여러분 증빙이 현금 영수증, 그러면 우리는 현금 과세 이십이만 원 하면 되겠습니다. 유형은 뭐라고요? 현금 과세. 그러면 구월 삼십일 날 갑니다. 구월 삼십일 일반전표로 갑니다. 구월 삼십일 일반전, 아, 매입매출전표죠. 왜 일반전표라 그래? 구월 삼십일, 구월 삼십일 자, 유형은 육십 일 현금과세고요. 자, 거래처는 문구류, 문구, 문구류, 문구류라고 쓰세요. 그 다음에 어, 현금과세, 부가세 포함해서 이십이만 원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나눠지는 거지요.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미나문구라고 쓰고요. 분개 유형에서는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일 번 해버리고요. 자, 분개를 소모품비로 하래요. 여기다가 소모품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소모품비도 팔백 번대가 맞는지 확인하세요. 팔백 번대가 맞는지 확인하세요. 꼭 비용은 팔백 번대인지 오백 번대와 관련이 없는지, 영업부니까 팔백 번대 맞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되셨나요? 예, 오랜만에 우리가 일반전표와 매입매출전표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